제니가 올해 가장 잘 산 물건은 아이맥입니다. 아이맥이 의미가 있는 건 저의 첫 번째 데스크탑 컴퓨터인데요. 물론 어릴 때는 가족들 다 같이 쓰는 데스크탑이 있었지만 성인이 된 이후로는 쭉 십 년 이상 노트북만 사용해오다 처음으로 데스크톱을 사게 됐어요. 영상 편집 시작하면서 화면이 크고 성능이 좋은 컴퓨터가 필요하다고 느끼게 됐고요. 노트북으로는 아무래도 한계가 있더라고요. 저는 데스크탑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 우리가 하루 중 많은 시간을 보내는 온라인 세계에는 컨텐츠 생산자와 소비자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스마트폰은 컨텐츠 소비자들을 위해 만들어진 디바이스고요. 데스크탑은 컨텐츠 생산자들을 위한 것 같습니다. 내가 컨텐츠 생산자 쪽에 설 것인가 소비자 쪽에 설 것인가는 본인이 선택할 몫이겠죠. 이제 노트북이 아닌 데스크톱을 사용하면서 저는 작업 효율도 훨씬 향상됐고 앞으로도 더 퀄리티 높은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올해 산 물건 중에 가장 의미 있는 물건은 바로 이 유리병 커피입니다. 맥심 앞광고 아닙니다. 어, 제가 집에서 일하면서 커피를 되게 많이 마시는데 먹고 나면 쓰레기가 정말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 포장재가 종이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특수 코팅된 거라서 소각도 매립도 당연히 재화, 자원 재활용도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일회용품 플라스틱 사용들이 늘어나고 있잖아요. 나중을 위해서 지금 당장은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넘어가더라도 나중에 이제 다시 살아나갈 삶들을 위해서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일상에서 우리가 조금씩의 불편을 감수할 수 있는 것들이라면 그런 것들은 기꺼이 선택하는 것이 옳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먼저 바꿀 수 있는 것들, 제가 쉽게 적응할 수 있는 것들 중에 뭐가 있을까 고민해봤더니 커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유리병 커피를 먹기로 선택을 했고 지금도 이제 먹어 나가고 있죠. 버릴 때는 뚜껑은 플라스틱으로, 유리병은 스티커 라벨지는 이제 잘 제거를 해서 따로 버리고 유리병만 재활용될 수 있도록 분리해서 배출하면 됩니다. 함께하는 분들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로라입니다. 음, 저는 어떤 물건을 한번 골라볼까 하다가 음, 작은 가방을 골라보았습니다. 그 제가 무거운 거를 다들 싫어하긴 하지만 제가 어깨랑 목이 너무 아파서 출퇴근할 때 되도록이면 가벼운 가방으로 가지고 다니려고, 그리고 가방 자체도 좀 작고 사이즈도 작고 그리고 가벼운 가방을 언젠간 사야지 하다가 백화점에 왔다 갔다 하다가 지하에 세일하는 거를 보고 바로 그냥 골랐습니다. 한 십만 원 정도 했던 것 같고요. 네, 요 그냥 제일 무난한 블랙 가방이고, 요 앞에 이렇게 똑딱이로 넣을 수 있는 함이랑 그 안에 지퍼로 넣을 수 있는 본 가방 안이 보이고요. 뭐 많이 가지고 다니진 않는데 뭐 여러 가지 들어가요. 뭐 카드 지갑, 뭐 머리끈 이런 거 있는데 이제 거의 안 넣어요. 거의 안 넣다가 최근에는 넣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이 가방마저 가지고 다니지 않고 겨울에는 어, 좀 두꺼운 패딩에 주머니가 있기 때문에 그 주머니에 핸드폰, 뭐 이어폰 같은 걸 다 넣고 다닙니다. 잘 쓰고 있습니다. 따봉!
콜린의 이천이십 년 잘 산 물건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 빨간 박스가 뭘까요? 바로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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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르띠에 탱크솔로 시계입니다. 요건 스몰 사이즈고요. 어, 올해 팔월에 롯데백화점에서 구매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물건 중에 제일 비싼 물건인데요. 그래서 사기 전에 되게 고민이 많았는데 음, 몇 년 전부터 굉장히 가지고 싶었던 시계라서 올해, 어, 큰맘 먹고 구입을 하게 됐고요. 음, 네, 까르띠에 솔로, 어, 금장 시계입니다. 스몰 사이즈. 요렇게 차고 다니는 시계고요. 어, 외출할 때는 거의 매일매일 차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이 시계가 되게, 어, 클래식한 부분도 있는데 좀 캐주얼에도 잘 어울리고 또 클래식한 룩에도 잘 어울리고 그래서 네, 애용하면서 차고 있는 시계입니다. 그리고 이 줄은 또 바꿀 수가 있어가지고 음, 이제 겨울이나 이럴 땐 이걸로 차고 또 여름이나 이럴 때는 또 파란색이나 이런 걸로 또 바꿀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까르띠에가 최근에 가격이 인상이 됐어요. 십이월쯤에 한 삼사십만 원 정도 인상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그 전에 사서 조금 더 싼 가격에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네, 저의 데일리 그래서 시계로 요새 차고 다니고 있는 시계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안녕!